메밀부침가루, 소금, 설탕, 물. 뭉치지 않게 잘 섞어줍니다. 새싹하고 무순이에요. 고춧가루, 진간장, 설탕. 깻가루. 짜니까 물 넣어줍니다. 참기름. 양념은 이 정도로 만들어줍니다. 기름은 채소로 해주세요. 기름 많이 넣어서 하면 안 돼요. 식었을 때 테두리가 부서지거든요. 기름 있는 듯 없는 듯 해서 얇게 붙여야 됩니다. 두꺼워도 괜찮아요. 맛은 같아요. 콘 모양처럼 또르르 말아주세요. 또르르 말아서 끝에 살짝 눌러주면 붙어요. 그러신 다음에 양념장에 찍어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비빔밥 해먹고 남은 속재료로 이렇게 해봤거든요. 구독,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.